자,
오케이.
아,
우리 작전은 저 사람들 따라갑시다.
오케이. 자.
가 아니고, 따로 시작하네.
아니, 우리 따로따로야. 자, 자,
일단은
이거, 따로네.
가요, 가요.
3면이거든?
네, 가.
이거,
3면이면 다 있다는 거죠.
핑크니까
잠깐만, 여기,
일로 가자.
초록색.
이거 한 면이 함정이니까.
조졌다.
갈까요?
신발 날렸다.
초록색 한 면.
가자. 가자, 가자.
여기 괜찮아. 이거 기다렸다 가자.
일단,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 내 신발 어떡하지, 그거?
신발을 왜
잠깐만.
아니, 던지고 올걸.
던졌어?
잠깐만.
<laughs> 아니, 같이 해야지.
아, 혼자 와야지.
일로, 일로,
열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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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어,
같이
일로, 일로.
열어. 여기, 여기.
이쪽으로.
하나씩 열어야지, 하나씩.
여기.
시간대가 없으니까.
여기. 가보세요.
이거 신발 던질게.
가자.
네.
더.
가보세요라뇨.
아니, 저기 아니야, 저기 아니야. 그럼 여기다.
가보세요라뇨.
그럼.
나만 믿어, 나만 믿어.
뒤로, 뒤로, 빠꾸, 빠꾸.
오케이, 오케이.
뒤로, 뒤로, 뒤로.
노란색?
아이고, 세상에, 어머니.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뭐야.
열었어, 열었어, 열었어.
이거 갑자기 왜 열리지?
뭐야?
가운데 중자 조심해. 가운데 있으면 안 돼.
아, 뭐야?
아, 잠깐만.
아, 뭐야? 아, 가운데 있는 거 그대로 있어?
일로, 일로, 일로.
아, 나 죽었어.
내가,
아,
일로.
잠깐만.
아,
세인님, 일로.
네.
와요, 와요.
나도 데려가면
아,
아, 아까는 가운데서 나오는 거 없지 않았나?
안 돼요. 데려가. 저쪽 한 명
나왔네.
일로 와, 일로 와.
죽었다. 저쪽 한 명 죽었어.
<laughs>
됐어.
아, 안 돼.
자, 이쪽으로, 이쪽으로.
그다음에, 일로.
안 돼. 내 신발 내가
빨강이 몇 면?
<laughs>
못 신나.
3면?
3면.
아, 그럼 일로 넘어가면 다 함정이다. 여기가
가운데 가셨는데.
그쵸?
안전이니까.
반대쪽.
일로, 일로, 아래로.
열로, 열로.
오, 가운데 떨어진다.
여기는, 아이고!
아, 가운데 절대 보면 안 되겠다.
아, 신발 빨간색이야.
오케이, 괜찮아. 얘 피하고 넘어가.
잠깐만.
여기로 갑시다.
오케이.
얘가 가면,
이게 제일
아,
아, 너무, 너무 느린데 터지려나?
만만해.
다 함정인데?
예.
저기, 거기로 가봐요.
<laughs> 아, 터진다.
우리가 이길 수 있다. 우리가 이길 수 있다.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가시죠.
둘.
오케이.
오케이.
거기.
제가 먼저 갑니다.
네.
거기 괜찮아.
여기가, 아, 한
오케이,
불 나온다.
면.
오케이. 죽어라, 죽어라!
아, 저거, 저 구석에.
죽어라!
괜찮아.
아이고, 아이고, 친구 나와. 아이고, 친구 나와.
아, 잠깐만, 잠깐만.
빨리 열어, 빨리 열어, 빨리 열어, 빨리 열어, 빨리 열어.
이쪽으로. 세인님, 왼쪽, 왼쪽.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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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돌아, 돌아, 돌아, 돌아, 돌아, 돌아,
던져서, 아, 나 여기
돌아,
돌아, 돌아. 빨리 열어.
함정이잖아.
안 돼.
아, 됐어. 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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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탔어.
신발 던졌어.
탔어.
저기 뒤로.
아, 잠깐만. 나 일단 들어왔는데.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들어가면 안 돼. 가운데를 향해 가야 돼. 가운데를 향해.
아, 잠깐만. 아니, 거봐, 거봐, 거봐.
아니야,
거봐.
오물, 오물, 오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거봐, 거봐, 거봐.
구석에 있을 것 같은데?
잠깐만. 빨간색이고,
여기 다 함정인데?
세 명이니까,
그래도 가야 돼요.
우리, 전에가 함정이었고,
어차피 일로 가야 되니까.
열로 가야 돼. 절로 가야겠다.
어디?
아니, 탈출 포트가 어디 있는지 모르잖아.
이거 그럼 다 함정이라는 소리예요.
여기. 아이고, 아, 세상에.
다 함정, 어차피.
아, 내 신발. <laughs> 내 신발.
됐어, 됐어, 됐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내 신발.
탈출 포트가 구석에 있을 수도 있잖아.
내 신발. 신발 꼈어.
아니, 이거 어떻게, 어쩔 수
아니죠. 이게
아, 내
없어.
공성해야
신발, 내 신발.
가보세요.
되니까 한가운데 있을 것 같은데?
꼈어, 꼈어.
제가 던질게요. 멀리.
네. 아, 여기 아니,
글씨.
양 팀이 제일 끝에서
오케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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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시작하고
오케이, 이쪽.
아니, 아니.
근데, 선생님, 여기도 함정이에요.
한가운데 있는 것 같아요.
어쩔 수 없이 함정이에요.
미니맵을 꺼야 돼, 미니맵을.
그니까요.
던져, 던져.
최대한 넘어, 잠깐만.
멀리, 멀리 던져, 신발.
미니맵이 있으니까 너무 쉬워, 게임이 그러면.
아이고, 거봐. 아, 근데 이거는 갈 수 있으니까 이걸로 갑시다.
아, 근데 무서워서 못 가겠어.
아이고.
오케이.
아, 잠깐만.
헤매는 맛이 없다, 헤매는 맛이.
가서.
잠깐만. 지금 다시 문
끝인데, 이거? 가면?
기다려, 기다려.
열어, 문 열어.
<laughs> 신발 챙겨요.
뭐야, 이거?
신발 챙기고, 쏩시다, 쏩시다.
신발 챙기고, 신발 챙기고 돌아야
가운데서 떨어졌어.
돌아.
되는데?
이거 행운에 맡겨야겠다. 갑니다, 그냥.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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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예.
저기 오른쪽, 오른쪽. 왼쪽에 있는 방.
함정일 것 같아.
그치, 그치, 그치.
그죠, 그죠.
아, 뭐야, 이거.
천천히, 천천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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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는다, 우리.
천천히 돌아서,
아, 조졌다,
<laughs>
얼른.
조졌다.
간다, 간다,
아, 이겼네.
문, 문.
이겼네.
간다, 죽는다.
죽는 소리 나네, 저기 곡소리 나.
문 열어요. 문 열어, 문 열어, 문 열어.
아, 그냥 다녀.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거 밑에 빨간 방이면은.
어,
나 가자, 달려,
됐어.
기관총, 기관총.
그냥 달려.
기관총.
안 돼.
선생님.
아!
신발, 신발, 빨리 신발, 신발.
신발. 신발. 아이고, 아이고, 못 터진다.
아!
뭐, 이거 뭔데? 블랙홀, 블랙홀, 블랙홀. 돌아요, 선생님.
아, 블랙홀, 블랙홀.
선생님, 샤워 중, 샤워 중, 샤워.
아이고, 아이고, 세상에. 아이고, 어디로 돌아. 됐어, 됐어, 됐어.
녹조 샤워 중.
돌았어, 돌았어.
녹조.
근데 여기도 죽을 것 같은데?
돌았어, 돌았어, 돌았어. 돌았어.
비명소리.
아이, 죽어, 아이.
아이고, 나 죽었어.
<laughs>
아이고.
아이고.
아, 배미 혼자 남았다.
<laughs>
저기 어떻게 돼? 좁편.
이거 미니맵 없이 해야 될 것 같은데, 경쟁 같은 거?
파이팅.
아, 나만
미니맵 있으니까 계속
근데 저분들 왜 아직 저 자리죠?
아직 할 수 있어.
다 찾아본 것 같아요.
신발. 그치, 내 신발 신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유실
<laughs>
저분들 북한밖에 못 갔는데, 북한.
이어받았다.
아니, 두 칸밖에 못 간 건 아니고요. 조심, 조심.
와, 이 블랙홀 뭐야, 이거.
<laughs> 블랙홀 진짜 어떡하면 좋아.
<laughs> 블랙홀.
아이고, 아이고.
오케이.
잘 가, 잘 가.
안 가?
1, 2, 1, 2, 3.
<laughs>
못 가는 것 같다.
아이고, 아이고, 블랙홀에 갈렸어.
아, 오케이, 이해했어.
<laughs>
아, 나 이거 알 것 같아.
재밌네.
알 것 같아.
아, 세상에.
이겼다, 이겼다.
이해했어, 이해했어.
우리가 이겼어.
로비로 가요, 로비.
우리가 이겼어, 우리가 이겼어.
로비로.
됐어.
우리 다 이겼어, 우리 이겼어.
어? 아, 정수제야, 이거?
아니.
11대 9야, 현수아.
아.
그래, 방을 많이 봤어.
찾은 거, 아하. 아, 이런 식이구나.
미니맵 없애야 재밌을 것 같아.
아, 미니맵, 그쵸, 미니맵 없애야 될 것 같아.
계속 같은 곳 가고.
난이도 올리려면.
오케이.
진짜?
이거 2면.
<clears throat> 미니맵 있으니까 대충 위치가 파악 가능하니까 뭐 탈출포드 위치 뭐 이런 게
그쵸.
맞아, 맞아.
맞아.
투프라고.
방이 어떻게
아이고.
여기 블랙홀.
구성되어 있고
블랙홀.
일단 FE. 오케이.
오케이, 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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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
방 구성을 일단 볼 수 있다는 게 이게 조금.
그러면 미니맵 없이 개인전 갑시다.
개인전이요?
개인전이요?
그렇죠. 어떻습니까?
난 팀전 <laughs> 자신 없다.
개인전이요? 나 팀전, 나 팀전. 나 아, 세 명이서.
그러면 배미님 혼자 하고 우리 셋이서 하면 되겠다.
아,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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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그러자, 3대1 하자, 3대1.
아!
혼자 해.
3대1, 3대1.
혼자 해. 잘하면 자신 있나 보네.
죽인다, 내가. 나 죽인다.
<laughs>
아, 잠깐만, 혼자 있으면 안 되지.
오케이.
자원이 부족한데.
왜?
아, 왜, 혼자 하고 싶다
<laughs> 안 돼, 안 돼.
<laughs> 뭐야,
뭐해, 뭐해,
그러셔가지고.
아까 혼자 하고 싶다며.
뭐해, 뭐해.
아이.
시작합시다.
<laughs> 뭘.
올라가, 올라가.
아, 팀 옮기죠.
미니맵 체크 해제, 미니맵
아니. 아,
이 사람 진짜.
해제해야지.
아니, 팀도 안 바꾸고.
아, 미니맵 해제 안 했다. 다시, 다시, 다시.
아!
<laughs> 아,
말아먹네, 또 이 사람.
미니맵,
세상에.
다시.
채찍, 이게
미니맵, 미니맵,
다시.
공감되나요? <laughs> 다들 채찍, 채찍.
미니맵.
<laughs> 야방하러 가나요?
<laughs> 야방하러.
채찍 go go, 채찍 go go go.
아니, 아니요가 아니라 여러분, 얘를 눌러야죠, 얘를. 왜 다 세 명이.
아니요가 얘더라고요.
아,
아니요가 얘.
이게 좀 이상해.
그니까, 얘, FE 아니에요, FE?
뭐야, 배미님 팀 1로 가요. 왜 팀 2로 왔어?
그러니까.
나 팀 2 아닌가?
유로가, 예, 팀 1.
팀.
아니야. 아닙니다.
우리가 팀 1로 가죠.
아니, 그 우리가.
이건 뭐지?
<laughs> 아, 왜 경쟁으로 바꿔?
아니, 아유,
<laughs> 경쟁 바꿔요.
경쟁해야죠. <laughs> 아, 올라가시죠.
일로 가.
왜 안 올라가?
아니, 왜,
누구랑
올라가, 올라가.
우리가 1로 가자.
원에 일치 안 되네.
올라가, 올라가.
우리가 1로 갑시다. 우리가 1로 갑시다.
원래, <laughs>
내가 아니, 린님
<laughs> 빨리, 아, 왜?
이럴 줄 알았어, 이럴 줄 알았어, 이럴 줄 알았어.
혼자 남겨두고. 와, 진짜, 와, 세상.
오!
와, 진짜 제일 나빴다.
아, 슈네님이 이런 사람입니다.
와, 인성
야방각
여러분,
보소. 와, 진짜.
오지죠?
슈네님이 이런 사람입니다.
<laughs> 제일 나빴네.
네, 얘기했지, 내가.
진짜.
혼자 하실?
와, 진짜 나쁜 사람이다.
와,
와,
내가
대박이다.
혼자 하실?
혼자 남겨두고.
얘기했지? 내가 얘기했지?
되게 나쁘네.
다시, 다시.
아, 세상에.
예상했어.
다시, 다시, 다시.
진짜. 와, 잘 봤습니다.
내가 얘기했지?
아, 둘 갈 줄 알았는데 아무도 안 가네.
아.
내가 얘기했지?
아유.
<laughs> 내 말 맞지?
뭘 얘기해.
맞지? 맞지? 내 말 맞지?
뭘 계속 얘기해.
아, 근데 나
어? 뭐야, 이게.
졸로 아무도 가기 싫나 봐.
그러면, 아, 그러면,
어. <laughs>
팀이 가, 팀이, 팀이, 팀이.
팀이, 아,
이렇게 go, go.
됐다.
어, 뭐야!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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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아, 나 린님이랑, <laughs>
아, 나 때문에 싫어! 아, 싫어!
<laughs>
린님한테 가려고 이랬는데, 그게 서로 엇갈렸어.
안 돼, 대머리를.
<laughs> 대머리랑.
좋네.
이거 기억해야 돼요, 선생님.
네.
기억해야 돼.
좋아.
예, 알고, 압니다.
봐봐요. 이쪽이 빨간색이잖아.
그쵸?
뭐야, 시작했어?
그리고 여긴 가는 곳이 하나잖아요.
그쵸?
그럼 일단 여기 열어요.
네.
징. 그럼 오른쪽이 또 빨간색일 거야.
그쵸?
그러네. 그럼 저쪽이 다 벽면이란 뜻이고, 여기는
그쵸? 그렇지.
여기가 벽이에요.
함정일 수도 있어.
저쪽이 벽이야, 이제.
아, 오케이. 이동, 이동. 프리.
여기, 여기, 아니, 나, 됐어, 됐어, 됐어. 왼쪽.
오케이. 그 다음에, 그러면, 뭔
아하. 여기밖에
뭔 소리야?
소리야, 이거?
안 남았으니까.
거기밖에 길 없네.
야, 저
뒤에 톱질, 뒤에
조심.
챈수.
톱질, 톱 나왔어, 톱 나왔어.
어, 어!
빨리 가자.
아! 돌아가야 된다.
빨리 가자, 빨리 가자.
돌아가야 돼.
아이고.
나가, 나가, 나가.
여기가 모서리야, 여기가 모서리야.
돌아, 가자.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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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아, 안 돼, 나 여기 죽는다?
그러면, 요쪽, 요쪽,
이쪽에, 이쪽에.
이쪽이 모서리야, 이쪽이 모서리야.
요쪽.
나 죽어!
진짜 죽어?
<laughs> 여기다가, 됐어.
신발, 신발.
왜 죽어?
안전해, 안전해, 안전해.
이거 프리인가?
네.
갑시다, 그러면.
죽을 것 같은데?
그러면은, 여기가
아니야, 아니야.
여기 두 칸이거든요?
벽 쪽이었으니까,
죽었다. 나 죽었어.
맞아, 맞아.
안 돼.
네.
어디든 상관없을 것 같아.
이걸 왜 죽어?
까보지 뭐.
안 돼.
<laughs> 초록색.
좋아, 이제 2대1이다.
한 면?
이거, 저쪽이 벽인데,
<laughs>
<laughs>
그러면?
혼자 해. 혼자 해라.
안 돼.
던지면? 안전한가 봐요.
안전한데? 저기로 갑시다.
갑시다. 가, 가, 가. 아니, 문 열어, 문 열어.
오케이.
네.
신발 먹고, 우측, 우측, 우측.
우측. 오른 우측. 오케이. 노란색에.
노란색?
저쪽 벽,
여기서는 한 면이 저거니까 있을 수, 자, 던져봐.
괜찮네요. 가자.
오케이, fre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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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ree. 아,
맞은편,
<clears throat>
꿀이네.
여긴 아닌 것 같아. 아닐 것 같아.
이게 아니라고?
불안한데?
너무 느려, 이거.
던져, 던져.
어라, 괜찮은데?
뒤에 느려.
<laughs> 뭐야, 이거.
괜찮아. 괜찮은 데가 나오지? <laughs> 아이고, 윌라이더, 윌라이더, 윌라이더.
오, 윌라이더, 윌라이더, 윌라이더.
드디어.
아, 저기 시뻘겋다.
아이고, 아, 여기 뭐 나와요.
시뻘겋다.
여기 뭐 나와요. 우리 불 나와.
블랙홀.
불, 블랙홀, 블랙홀, 블랙홀.
잠깐만.
초록색이 뭐였죠?
블랙홀.
초록색이. 몇 개였지, 초록색이?
이거, 일단 벽에 아이고, 나 어떻게, 나 집에 끌려가고 있어요.
한 면, 한 면.
여러분, 나 집에 가고 있어.
한 명.
안녕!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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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안녕!
shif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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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ift.
안녕!
초록색이 한 면.
잘 있어.
살 수 있어, 살 수 있어.
좋은 삶이었다.
뭐야?
아, 이게 시프트로 뛰면 되는 거구나.
졌어? 예.
초록색이 한 면.
아, 근데 블랙홀 안 되는 것 같은데.
노란색이 두 명.
노란색이 두 면? 그러면,
와.
야?
와. 이거 너무 오래 끌면은 저건가 보다. 그냥 계속 세지나?
아하.
아니요?
지금 슈뱀님만 살아남은 건가?
가운데 안 돼, 가운데 안 돼.
지금 혼자 살아남은.
가운데 뭐 떨어지는 소리 났어.
<laughs> 뭐지? 흑막인가?
아, 님들이 이겼음.
왜 혼자 살아남아 있지?
여기는 다 함정이야.
내면이 다 함정이니까 여긴 안전하고.
님들 이김.
어? 왜요?
어, 아니다. 뭐, 가시 올라온다. 빨리 가야겠다.
가시, 가시. 이거, 얼른, 얼른 죽는다, 죽는다.
죽는다.
아!
아!
여기도 빨리 나가야 돼.
죽을 수 있었는데, 지금 딱 죽을 수 있었는데.
빨리 나가야 돼. 여기 빨리 나가야 돼. 이거 빨리 나가야 돼.
뭐 이거 막 달리네, 그냥.
여기도 빨리 나가야 돼.
아이고.
<laughs>
네, 큐브 같은 방탈출 게임이에요.
이런 피지컬 게임 하네, 이 사람.
<laughs>
아, 여기 안 돼, 여기 안 돼.
아, 이거 들어갔어야 되는데.
가운데 뭐 나온다, 가운데 뭐 나온다.
아니지, 아니지.
죽어라, 죽어라.
가야 된다, 가야 된다.
아, 저건 괜찮다.
여기도 사면이야,
어!
저건 괜찮다.
여기도 사면이야.
<laughs>
괜찮다, 괜찮다.
사면이야.
걱정 없다.
빨리 나가.
걱정 없다, 나는.
또 나가야 돼.
나는 걱정 없다.
신발도 한 짝밖에 없어, 이제.
아니야, 여기 함정이야, 100%.
나는 걱정 없다.
어.
빨리 가, 빨리, 빨리
걱정 없다, 걱정 없다. 어! 뭐
아이고,
다른 방, 빨리 다른 방
올라온다! 뭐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가야 돼.
올라온다! 뭐
안 돼, 여기도
<laughs> 올라와.
올라온다!
함정이란 말이야. 빨리 다른 방 가야 돼.
뭐 올라온다.
<laughs>
여기 단면도 함정이라니까? 무조건 함정이야. 일단 가야 돼. 잠깐 동안이라도.
아닌데? 없는데?
아니야, 이거 나중에 올라와요.
없어, 없어.
나 이거 시간 지나면서 봐봐, 가운데 올라오잖아.
깼네. 중앙에. 중앙에 들어가요.
아.
중앙에 들어가.
중앙에 들어가? 여기 들어가?
<laughs>
아니, 들어가.
되네. <laughs>
아!
여기다,
깼나?
이게 안 된다.
여기는 안 돼. 이건 뭐, 아, 이거는 뭐, 아, 운 좋았다, 그래도.
아, 이거 블랙홀. 아, 잘 가요.
끝.
안녕. 아이고, 아이고, 너무 잔인하게.
아, 미친.
어우.
어, 좋았어.
아, 미친.
와, 이거 진짜. 세상에.
아, 이거
<laughs>
네.
디스코드 나눠가지고 한번 해볼래?
아, 아예 따로요?
해볼래요? 예, 하다가,
뭔 의미가 있죠?
예?
큰 차이 없지 않나?
아, 그런가?
맞아. 그게 그건데, 사실?
하긴 뭐.
<laughs> 어차피 각자 대화.
<laughs>
오디오 때문에, 오디오. 안 겹쳐요?
아, 몰린다고?
어디요?
아, 괜찮아?
그렇게 안 겹치는 것 같은데?
저희는 대화가 없어서.
아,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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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꾸 한 명이 먼저 죽어서.
<laughs>
자꾸 한 분이 먼저 죽어버려서.
아니, 자꾸, 같은 팀, 씨.
다시 시작이네.
다시 시작이네.
아, 이대로 다시 시작해요?
예.
자,
팀 고정인데?
두 면, 두 면.
저쪽 빨간 면.
3면, 3면.
자,
오케이, 빨가면 D.
일단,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땅이 어디지?
노란색.
일로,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이거 사람이 있는데? 사람 있으면 안전한 거 아니야?
안전해, 여기 안전해. 여기 안전해.
사람 있으면 일단 가.
갈게요, 갈게요, 갈게요.
이거 안전해.
네네네.
일로 와, 일로 와.
아니, 사람 있어도 안 안전할 때도 있었어요.
맞아. 사람 있으면 안전해.
거봐, 거봐, 거봐.
안 안전해.
안 안전해, 안 안전해.
여기 한 면이니까
이거는 두 면.
일단 가운데, 가운데.
여기가,
여기 벽이다.
이건 두 면.
가운데부터. 한 면.
아드님이 어디
잠깐만, 이게
양.
갔지?
가운데 뭐.
나 여기 다 바로 뒤에 있는데?
괜찮은 것 같죠?
한, 1, 2.
아이고, 여기 <laughs> 들어오지 마.
괜찮은 것 같아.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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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아니, 근데 거기 벽이면은, 아니, 세인이 글로 가면 안 돼.
아, 나 문 닫혔어.
글로 가면 어디든 다 함정이야.
왜, 왜, 왜? 아, 그러면은
삼면인데 벽이 몇 개 있으니까 다 함정이고, 이쪽으로.
여기, 여기, 여기.
<clears throat> 여긴 두 면인데, 가운데 뭐 떨어진다.
네.
가운데 뭐 떨어진다.
노란색.
오케이.
아, 이것도 어디도 함정이겠는데. 가자, 가자.
여기 괜찮아요?
근데 일단, 아니,
어디지?
아.
던져야지, 사람아.
모르겠어요. 그래서 다음 판이 함정이요.
아니, 던져봤었어야지. 아니, 아니, 됐다.
다음 게 함정이야, 다음 게.
좋아.
다 함께 함정이라고?
그래, 신발 하나 던진 셈 쳐야지.
이게 무조건 다 함정이에요.
됐어, 나도 신발 있어.
그러네.
야.
어떡하지?
그러면은 함정일 때는 신발 던지면 돼.
다른 데로 갈까? 아니다. 근데 나 어차피 다 함정이잖아.
여기니까 다 함정인데? 어차피 함정이니까 그냥 가야 돼.
함정이면 신발 던지고 여기 못 가.
여기 못 가.
아이고, 아, 여긴
이거
여기 못 가.
아니야, 여긴 아니야.
안 돼.
아, 내 신발 갈렸어.
이러면 못 가고
아, 어떡하지?
나를 던졌어.
일단 왔던 대로 다시 가자.
야, 안 던져봐요. 던져봐.
아니, 잠깐만.
이거 뭐야, 이거?
여기가 죽었던 데니까.
이거 기다려야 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야, 가면 죽어, 가면 죽어, 가면 죽어.
이거 기다려야 돼.
오케이, 오케이.
아, 저 신발 주워올걸. 신발 주워올걸. 이거 시간 조금
아, 잠깐만.
터집니까, 저거?
있는데.
터짐?
아, 일단 가서
터져요. 아,
아이,
가자.
시간 좀 아,
젠장.
일단 가자. 아, 몰라.
터지기 전에 들고 올걸.
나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겠어.
가지고 올걸. 빠르게 두다닥 하고 가져올걸.
그냥 가볼까? 아, 아니야. 아니야.
에헤이.
신발 없어.
그나마 저희가 낫지 않아요?
에헤이.
그나마 저희가 낫지 않아?
신발 다 갈렸어.
이거 안 돼.
나 신발, 어,
이거 파악 안 돼. 이거
파란색, 파란색.
파란색이다.
주워야 돼요.
엄마, 엄마, 엄마.
Go, go, go.
문 닫혔어.
엄마.
뭔 소리 나는데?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나는데?
괜찮아, 괜찮아.
엄마. 신발도 없고, 댕댕이도 없고.
<laughs> 끝났어. 끝났어.
<laughs>
여기 다시 되돌아가는 거 아닌가, 우리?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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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에요. 직선 방향, 직선 방향.
아까 그 내 방처럼 생겼네.
어?
왜?
아.
왜?
와.
왜? 왜?
왜?
Go, go, go. Go, go, go.
아, 이 사람 나 아직도 하고 있어?
아, 문이 닫혀.
잘하는데?
Go, go.
아, 되게 잘 살아남는다.
문이 닫혔어.
리해, 리해.
초록색이니까 하나.
니네가 이겼어.
아, 아니야, 아니야,
니네가 이겼어.
어, 뒤에, 뒤에, 뒤에.
아니야. 어?
응?
에이, 안 속네.
나가야 돼. 진짜 뒤에 있어? <laughs> 진짜 뒤에 있어?
<laughs>
진짜 뒤에 있다고?
<laughs>
문 닫히는 거.
문이 안 열려. 문 열어줘요.
뭐야, 이거?
소환.
나 아직 못 가고 있어.
소환술.
문을 왜 못 열어?
어,
오, 뭔 소리야, 이거?
잠깐만, 아니, 나 지금 문 열었어. 나 지금 샤워 중.
어,
잠깐, 아니, 나 이것 때문에.
샤워.
아, 문 닫히겠는데?
어,
잠깐만, 잠깐만.
나 안
전기톱 온다.
오, 깜짝이야.
열어야지? 안 열어야지? <laughs> 안 열어야지?
신발만 벗고 됐다. 왜 안 오시죠?
그거 괜찮아요?
예. 네.
안전해?
압류, 압류, 압류.
오케이, 오케이, 왔어.
안전하고.
<laughs>
거기서 왼쪽으로.
<laughs>
오케이, 오케이. 어, 깜짝이야.
아이고, 그 전기톱이 저기서 났던 소리였구나.
와, 나.
<laughs> 불 또 나온대, 저 방에는.
나 다시 이쪽
아!
오, 샤워.
와, 못 봤어.
<laughs> 아유, 시원하시죠?
<laughs> 멍청.
나오는데.
<laughs> 미니 혼자 나왔다.
<clears throat> 갑시다.
오른쪽.
여기는 다 안전하다는 뜻이니까 다 열어봐야지.
어? 거꾸로 가시는 거 아닙니까, 지금?
안녕하세요.
시벨님 계시네.
<gasps>
아이고, 아이고,
오.
내가 죽은 대로 가야 돼.
아이고, 세상에.
내가 죽은 대로 가야 돼요. 아니면 거꾸로 가.
아, 거기 아니야, 거기 아니.
내가 죽은 대로 가야 된다고.
뭐, 죽은 대로 가야 돼?
그쪽 방향이 가는 방향이에요.
어?
어.
괜찮은 것 같아.
어?
이쪽 방향 아니야? 이쪽, 뭐 안 주워져.
<laughs>
<laughs>
이젠 알 수 없어.
<laughs>
이젠 알 수 없어. 내 시체를 봐야 돼.
와, 방을 14개 열었어?
누가?
아저씨.
아, 전 좀 엽니다. 계속. 네.
요게 큐브랑 비슷한 방탈출 게임이야.
이거 아니야, 이거? <laughs> 이거 아니야?
맞네, 시체 이거 맞네.
아, 맞습니다. 그 방향.
<laughs> 이거 아니야?
<laughs> 바로 있네, 저게.
그 방향으로 가면 돼. 그 방향으로 가면 돼. 그쪽 방향이 답이다.
<laughs> 맞는데?
아, 미치겠네.
이거 내기, 이거 뭐 내기 한 판 할래요, 내기?
그쪽 방향으로 가면 돼. 어?
무슨 얘기?
내기.
도박
이거,
열면 나올 것 같은데.
중독. 도박
아니, 시간
내기라.
중독.
정해놓고 점수 채우기.
저기 위에 뭐 나온다.
어때? 시간 정해놓고, 방영과 점수 채우기.
시간 정해놓고 점수 채우기?
아, 아니다, 아니다. 이러면 그냥 막 달리겠다. 시간 정해놓고 하면은.
<clears throat>
아니다, 아니다. 그러면 안 되겠다.
그래요.
어떡하지?
<laughs>
<laughs>
안 되겠죠.
판 정해놓고?
아이고, 슈뱀님 있다.
<laughs>
응.
혹시
<laughs>
<laughs> 해필.
대머리는 뭐지?
해필 저기.
오!
아,
아, 오, 신발 안 들어갔어.
오.
야.
신발 안 들어갔어.
안 들어갔다.
아니, 들어갔어, 들어갔어.
아, 들어갔어.
줄 수, 아이고, 터졌네.
아, 터졌다.
어쩌. 어쩔 수 없다.
그냥 가야지.
이제 몸으로 때워야 돼. 이제 몸으로 때워야 돼.
그냥 가야 돼, 그냥 가야 돼.
진짜. 신발이 없어.
이거 뒷방 함정이었으니까 여기 아니면 옆방 함정이고, 이거 가면은 저쪽 세 방은 다 함정이에요.
아니, 근데 이게,
어쨌든 가야 돼. 이거 지나가야 돼, 어차피. 오른쪽으로 가도 위로 가도 하나 지나가야 돼, 함정은.
이거 31 곱하기 3이면은 저거야?
일단 두 개 동시에 열어보고, 일로 가보고.
에?
31 곱하기 3이면은,
직선으로, 직선으로. 길게.
탈출구. 탈출구 열어놔. 저거 뭐지?
저 월라이더, 월라이더.
저거 뭐지? 쟤 뭐지? 쟤 터지는 앤가? 뭐 하는 거지?
터져요, 터져요. 시간 지나면 터져.
아, 꼴등 점수 당첨?
사라지나? 사라졌다.
사라졌다. 아유, 아니야. 아, 나 너무 오래 살아남는 거 아니야, 지금?
예.
<laughs> 탈출!
괜찮아. 신기록 세워봐.
탈출하시죠.
오른쪽이 막혀있고.
여기 나가는 길 추리하는 게 바닥에 색깔 보고 할 수 있어요. 노란색 저거면 그 4면 중에
여기 3면이니까.
두 면.
2개가 함정. 아이고, 아이고, 불
나온다, 불!
안 돼!
나온다, 불 나온다, 불 나온다, 불 나온다.
안 돼!
아이고, <laughs> 잘 가요.
안 돼!
<laughs> 저 위에 올라가려고.
안녕. <laughs> 잘 가요.
와, 비명소리 나.
야, 나 피지컬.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Physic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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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피지컬 게임이야. 아이고.
아, 이미 독 묻었어. 이미 독 묻었어.
와, 이거 네 개구나, 이거는.
독이 이미 묻었어.
몇 개 찾은 거야?
아이고.
와, 우리가 다 했네. <laughs>
아니.
우리가 다 했어.
아니.
그쵸, 좀. 신발 던져야 되는데, 나를 던지는 바람에.
아니, 아, 방 두 개. 잠깐만.
<laughs> 신발 대신 나를 던지는 바람에.
<laughs>
다시 해.
아이고.
억울해.
어떻게? 한 판 더?
억울해.
한 판 더?
허실?
사실, 아, 탈출 좀 해봅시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이거 31이니까 한 15, 16 다음에는 탈출할 수 있을 거예요. 아까 거의 다 탈출한 건데, 뭐.
후.
여기 한 면만 함정.
초록색. 네. 뭐, 아무데나 열죠?
그리고 저기가, 뭐, 일로.
가자.
거기?
일단 여기가 어딘지 확인하고.
일단 까보고.
이쪽 아니야?
여기 또 던지기.
3이니까.
신발 너무 가까이
오!
안전.
오, 깜짝아!
던진 거 아니에요?
<laughs> 아, 너무 가까운가?
이거 사라져. 이거 시간 지나면 사라져.
너무 가까운데?
근데 일단 안전하고 신발 줘야 돼, 신발 줘야 돼.
잠깐만, 한번 더, 내가 더 던져볼게. 내가 더 던져볼게.
네.
어차피 안전이면 뭐, 먹을 수 있으니까.
오케이. 진짜 몸을 던져요, 그냥.
아니, <laughs>
<laughs> 됐어, 됐어.
가자.
여기 안전.
안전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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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전해.
아, 혹시 모르니까 던지고, 던지고.
네.
그 다음에, 이쪽으로
노란색이니까.
<laughs> 가자.
갈까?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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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저도 까봐야지.
너한테 두 면.
한 면, 한 면. 한 면이니까.
또, 아, 그러면 여기도.
여기 막힌 길이다. 일로 안 가야겠다. 여기 좋다. 아, 너무
안전,
Go, go, go.
가까이 던진 거 아니야?
안전.
이거 확인이 안 되지 않아요?
<laughs> 아, 이제 높이.
이러면? 이 정도는 던져야 돼.
오! 오!
아, 여기 안전하다.
딱 붙어, 딱 붙어, 딱 붙어, 딱 붙어. 빨리 쳐, 빨리.
오오오오오오.
오케이, 여기 안전.
오케이.
괜찮아? 여기 괜찮아.
일로, 일로, 일로.
괜찮은 것 같아.
아, 와, 뭐 가시가
됐어. 신발.
와.
던지고 올라오네.
와.
다음에 하나.
아, 밑에, 선생님 밑에 영어를 외워야겠는데?
어, 난 외우고 있어.
아,
그지?
이게 4 하면은 네 번째 칸이고, A, B, C가 행이에요, 행.
829. 628.
A, B, C 행이라고?
어허.
그러니까 A, B, C 이렇게 한 줄씩이고, 1, 2,
괜찮은가?
네.
3, 4 이렇게 해서 번호가 매겨져 있어.
8, 2, 9. 아, 어디가 영어야? 8, 8인데.
여기
제 앞에 게 8이
걸리면
8이고.
아니고 B예요, B.
죽어요.
아, 이게 B야?
이게 B29.
어.
아, B29.
아, 그러면 그쪽 31부터 시작했으니까 지금 세 번째 칸 건 거야.
아하.
아, 여기 B29번 방.
아, 그런 식으로.
얍, 얍.
잠깐만.
아이고, 여기 아니야. 내 신발, 내
괜찮은 것 같아.
오, 다행이다, 다행이다.
신발, 내 신발.
더 좋다.
우리가 어디서 왔죠? 선생님?
저, 여기서 왔어요.
31B에서.
여기서.
29, 6.
괜찮은 듯?
갑시다.
그럼 어디로 가야 돼?
신발.
<laughs> 여기 A29. 여기 B29.
그죠?
왜 함정이 안 나오지?
괜찮나?
A,
왜
이상하다.
B.
<laughs> 왜
이렇게 패스지?
그럼
불안하게.
이러지?
여기가
28로 가야 되지 않나?
오, 나왔다!
나온다!
나왔어, 나왔어.
29.
조심, 조심.
29.
여기가 C.
이거 다 함정이에요. 확인해야 돼.
6인가?
던져봐야 돼, 신발.
여기 30인데?
왜 던졌는데 앞에 거.
요 짝으로 가야 될 것 같은데. 여기 신발 던져보고.
네, 가서 왼쪽으로 가야겠다.
괜찮은 것 같아.
네.
아, 나 독 묻었다.
열어, 열어, 열어.
죽진 않겠지?
내가 신발 던질게, 신발 던질게.
네.
죽으려나? 나 죽을까? 나
됐어,
소리 지르는 소리
독
됐어.
들리는데?
묻었는데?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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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묻었는데? 나
왼쪽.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죽는다.
오케이.
아, 독 조금이라도 묻어도 죽나봐.
아! 뭐야, 죽었어요?
또 한 번 묻으면 죽어, 한 번 묻으면 죽어.
하면 묻으면 끝이에요.
세상에나.
28?
8.
이런.
던지고.
아이고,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블랙홀이다.
블랙홀. 여기 절대 안 돼.
기다렸다 들어올걸.
여기 절대 안 돼.
근데 들어가야 되지 않나?
독 조금이라도 묻으면 죽네.
아니, 블랙홀은 진짜 벗어날 수가 없어요.
근데 그건 뒤로 가는 건데?
그러니까 다른 데를 찾아야죠.
그럼 맨 위, 맨 위.
아.
이쪽에서 30, 30으로 가서.
아예 다시 돌아가서 30. 던져. 던져, 던져. 던져, 던져.
오케이, 오케이.
근데 왜 이렇게 함정이 잘 안 나와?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자, 그 다음에 이쪽으로.
초록색이 뭐죠? 초록색?
20,
한 칸?
초록색이 한 면, 그리고 노란색이 두 면.
A29.
아,
한 명.
아이고, 뭐야, 저거는.
이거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야 돼. 갈 수밖에 없어.
여기는 함정 아니었고.
선생님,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아이고, 얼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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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른,
빨리, 빨리, 빨리,
그러면 두 명이면,
얼른 가, 얼른 가, 얼른 가, 얼른 가, 얼른 가, 얼른 가.
빨리, 빨리, 빨리.
아이고, 아이고, 이거
두 명이면,
지금까지.
철부덕하는데. 아이고.
이거 너무 빨리, 빨리 넘어가야 돼, 빨리 넘어가야 돼, 빨리 넘어가야
얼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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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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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른, 얼른,
와, 신발 하나.
아,
얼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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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서,
돼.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신발 하나 버렸다.
들어서, 들어서. 들어서.
오,
저 안전한가?
두 명.
안전하다, 여기. 여기 안전하다.
우리 안전. 아이고, 우리 안 안전해, 우리 안 안전해.
<laughs> 아니, 여기
어떡해.
안전?
아, 괜찮아요.
안전해, 여기 안전해. 전방이, 전방.
괜찮은 듯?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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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안전? 안전.
와, <laughs> 피지컬 오졌다.
와.
헉!
너무.
아니야, 안전 아니야, 안전 아니야, 안전 아니야.
아, 조졌다, 조졌다.
그 다음에, 다음 거.
안전 아니야.
이게 한 방.
A25.
그러면, 오케이.
가, 가, 가.
그러면 일단, 오케이.
던질게.
아이고,
여기는
아,
아니야. 아이고,
세 면인데?
아니.
신발도.
다 함정인데?
신발 하나도 없네요.
괜찮아, 괜찮아.
아, 나 신발. 신발 하나 없어.
나밖에 없어? 아씨, 우리 신발 어떡하지?
예. 이 아저씨 있으면 안전한 방 아니에요?
뭐야.
아니, 아니, 그렇지도
안전한 방이야.
피하면 돼, 피하면 돼.
않아.
그게 뭐지? 그게 뭐죠?
나온다. 가운데.
안전해, 안전해.
뭐야?
가까워.
괜찮은
뭐야, 이거?
전기, 전기.
것 같아요. 됐어, 됐어.
어. 아, 이거 빨리 나가야 돼.
어디서 나오는 거지, 전기가?
8, 20, 예, 26.
빨리 나가, 빨리 나가, 빨리 나가, 빨리 나가. 이거 중력이야.
오케이.
빨리 나가야 돼.
잠깐, 빨리 나와, 나와, 저 나와서, 나와, 선생님, 나와요.
아이고, 아이고, 죄송해요, 엄마!
잘했어, 잘했어.
나왔어, 나왔어.
됐어.
아, 와, 아,
오, 됐다. 와, 저거 막 약, 자기장 막 터져, 터져.
아, 너무 막 같다.
와, 깜짝이야.
아, 아,
저 노란색 하나 있고, 하나 아니면 하나고.
노란색 두 면.
아, 동료 리더.
그러면
아,
25. 내가 이거
여기서
진짜.
캐리한다. 저 사람들이 이긴다.
<laughs> 아, 잘하고 있었는데.
아니, 저건 아닌가? 저것도 함정인데?
이거 괜찮을 것 같은데? 함정 아닌가 저것도?
오, 윌라이더, 윌라이더, 윌라이더.
저것도 일단 아니야, 저것도 일단 함정으로 치는 것 같은데?
갑시다, 갑시다, 그럼.
<laughs>
몇 대 몇?
응.
너무 스무스했었어.
신발 없, 아, 됐어, 됐어. 오케이, 오케이.
<laughs> 화이팅.
내가 이길게, 이길게, 이길게.
아, 이기십시오.
여기가 한 방인데 함정이 나왔으니까.
아이고, 신발.
아, 신발 없다!
아유, 마지막 신발.
신발이 없어!
내가 승리, 내가 승리.
그리고 저기가 함정이니까.
몸으로 던져야지. 이제 몸으로 던져야지.
얘 쪽으로 가야 될 것
안전해.
지금 팀전하고
같아.
이쪽 안전한 방이야, 이쪽 안전한 방.
있어요.
네.
아, 안전한 방.
결국 그럼 이거 1번으로 가야 함정이 끝나는 건가?
아니, 1번 우리가 시작했으니까 한 15, 16?
뭐를, 그죠?
15? 아니, 16이 가운데인가, 그럼?
가봐야지.
뭐 다 가봐야 되는 거네, 그냥.
그러죠.
아, 다른 사람 하면, 아, 이거 볼 수 있구나.
오씨.
아,
아싸, 먼저 지나갔지롱.
배민님.
<laughs> 사람 있다.
그 다음에 아데드님.
안전하다, 안전하다, 그럼.
21, 21.
온다, 온다. 아이고.
아싸, 신발. 얘가 신발 줘요.
<laughs>
신발 준다고, 누가?
아,
신발 두 짝 됐어.
자살하는 애 있잖아요. 폭탄.
그거 나 안 먹어지던데?
뒤에 나온다. 아이들 뒤에 나와. 뭐 나와, 나 뭐 나와. 비켜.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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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laughs> 아이고, 그 깨신아, 빨리 열어, 빨리 열고 나가, 빨리 열고 나가,
여기도 뭐가 있는데? 여기, 여기, 여기.
오, 여기 안 돼.
열고 나가, 얼른, 얼른 나가, 얼른 나가, 얼른 나가, 얼른 나가, 얼른 나가. 그렇지. 와, 살았다, 살았다.
못 가, 그건. <laughs> 그건 못 가.
와, 피지컬.
아, 갈 데가 없다, 갈
와.
와, 진짜.
데가.
두 면이 함정이라 했으니까.
살았다, 살았다. 탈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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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탈출!
아!
아!
와, 우리 팀 이겼다.
<laughs> 어디에요?
탈출.
댄스, 댄스.
저희 B17, 17, 17.
10 몇 번이야? 17번?
우리 B17.
아, 다음 다음 칸이네. 너무 끌었다, 중간에서.
아, 와, <laughs> 이겼다.
댄스, 댄스.
아,
피지컬 역전.
아, 진짜 잘했다, 이번에.
아, 지렸고요. 오졌죠.
야, 세상에. 점수 봐.
<coughs> 이거 팀 바꿔서 해봐요, 이번엔.
팀 한번 갈아볼까요?
응,
네, 갈아서 한번 go.
로비.
그래요.
남녀 해보죠. 린님 저랑 하고
응, 그래도 되죠.
오케이, 오케이.
댕걸룩으로 갑시다.
뱀님 일로 오셈.
좋습니다.
리방 해야 되죠, 이거.
<laughs> 로비에서.
리방, 리방.
세인 라이브 구독해요, 즐찾해요, 팔로우해요.